좋아요, 구독, 요맨! 반갑습니다. 오늘 말씀드릴 주제는 더 플라자 세븐스퀘어 뷔페입니다. 어, 더 플라자 세븐스퀘어가 뭐냐 하면 이제 뷔페예요. 호텔 뷔페인데 이제 시청역에서 바로 앞에 있는 그 덕수궁에서 바로 보이는 그 뷔페인데 그거에 먹은 뷔페 후기를 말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참고로 가격대는 저희는 저녁에 가서 먹었고요. 십만 이천 원이더라고요. 인터넷을 보니까 가격이. 근데 저는 이제 그때 당시 아는 형이 이제 그 이렇게 미리 계산해놨다고 가서 먹으라고 예약, 예약해놨으니까 해서 이렇게 무료로 좀 먹게 되었는데, 어, 제 친구랑 같이 가서 먹게 되었었어요. 근데, 어, 그거에 대한 후기를 말씀드리겠습니다. 참고로 저는, 어, 최근에 조선호텔 그 아, 조선호텔이 아리아 뷔페인가? 어쨌든 조선호텔 뷔페를 갔다 왔는데 그거랑 좀 약간 비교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어, 참고로 더 플라자 호텔 뷔페를 말씀드리면 음식의 가짓수가 막 와 진짜 많다 막 이런 느낌은 안 드는데 그래도 먹었을 때 음, 맛있다. 그리고 저는 디저트를 되게 좋아해요. 단 거. 근데 디저트가 굉장히 많더라고요, 가짓수가. 그래서 뭐 디저트가 장난이 아니네. 뭐 진짜 디저트 많다. 그래서 저는 일단 그 부분에서 좋았고, 그 다음에 뭐 음식이나 뭐 회, 뭐 여러 가지 뭐 되게 많잖아요, 뷔페다 보니까. 그런 것도 되게 신선하고 어, 괜찮다. 어, 나쁘지 않은데 좋은데? 이렇게 정도 들었어요. 근데 이번에도 똑같이 느꼈다시피 아 이게 두 번 정도 올 정도는 아니고 그냥 한 번 정도 올만하다, 분위기 낼 겸. 그리고 제가 앉았던 자리는 이제 앞쪽으로는 덕수궁이 보였고요. 덕수궁 정문. 그리고 오른쪽으로는 이제 창가 쪽으로는 서울시청, 시청이 보였습니다. 그래서 뷰가 일단 전 되게 만족스러웠고, 그 다음에 디저트도 굉장히 맛있었고, 조선호텔이랑 아까 비교해서 말씀해드린다 했잖아요. 근데 조선호텔이랑 비교해서 말씀해드렸을 때 조선호텔은 십이만 이천 원인가 해서 가격 차이가 한 이만 원 정도 조선호텔이 더 비싸더라고요. 근데 이만 원 정도 더 비싼데 그, 그 뷔페 퀄리티 이런 거는 더 플라자 호텔이 저는 오히려 조선호텔이랑 그냥 똑같았어요. 느낀, 먹었을 때 느낀 점. 예, 그런 거 별로 막 이만 원 정도의 더 비싼 값어치를 한다. 솔직히 제 개인적인 생각이에요, 이거는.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느끼지 못했습니다. 그래서 저는 더 플라자 호텔 일단 굉장히 괜찮았고, 솔직히 만약에 같은 가격이라면 뭐 신라호텔이든 뭐 롯데호텔이든 뭐 이렇게 좀 이런 데를 갔겠지만, 그게 아니라 좀 저렴하고 가성비 있게 난 좀, 좀 호텔 뷔페를 먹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에게는 더 플라자 호텔 뷔페가 뭐 십이만 이천 원짜리 조선호텔이랑 그 견주어도 저는 개인적으로 전혀 아, 아쉽지 않았다. 굉장히 괜찮았다, 퀄리티랑. 네, 그렇게 말씀을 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한번 가실 계획이 있으신 분들은 진짜 가셔도 어, 후회는 안 하실 것 같아요. 저 뭐 가짓수가 적단 말도 있고 이렇게 있던데 저는 뭐 솔직히 그렇게 느끼지 못했어요. 네, 그리고 저랑 같이 간 친구도 굉장히 맛있게 만족스러웠다라는 그런 평입니다. 어, 내 돈 내고 안 먹어서 그런가? 어쨌든 네, 그렇게 느꼈어요. 먹고 나서 느낀 점은. 네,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. 전 지금까지 요맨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바이. 좋아요, 구독, 요맨!